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준마팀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 또 이렇게 사거리 나와 있어요.
네. 오늘 1일 교통정리하려고 나왔어.
아, 알바하는 거야 또?
알바, 알바.
야, 잡이 도대체 몇 개야?
사람이 부지런히 움직여야지요.
알겠습니다.
네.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렇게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에 나와 있는데요. 아우, 팀장님, 복지리 정말 문의가 많은 현장이죠?
맞아요. 여기 진짜 문이 제일 많은데요.
그죠? 제가 오늘 왜 여기 사거리에서 오프닝을 하냐면요, 우리 고객님들이 복지리 하면 대단지로 이루어진지 이제 다 아실 건데, 아, 인프라 좀 어떻게 한번 보여주세요 해서 제가 이쪽에서 하는 건데요. 인프라 보시다시피 현장에서 도보 3분만 오시면요, 다 갖춰졌어요.
내가 설명드려도 돼요?
네.
여기 앞에 이마트 에브리데이, 다이소, 병원, 저쪽에도 큰 병원, 자, 여기 뒤쪽에는 롯데리아, 그 다음에 여기 커피숍, 애견마을, 뭐 다 있네.
다 있고요. 다 도보 3분 내에 위치했어요. 또 초중고가 바로 길 건너편에 쫙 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초등학교잖아요, <laughs> 여기가.
저 밑으로 쫙 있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인프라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바로 뒤쪽에 오늘 제가 찍을 현장이 있어요. 오늘 현장은요, 6개 동에 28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을 촬영할 거예요.
팀장님, 뭐 곱하기가 좀 이상하다.
네.
<laughs>
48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맞습니다.
아, 더위 먹어서 그래. 오늘의 현장의 분양가는 2억대 후반이고요. 실입주금은 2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팀장님, 실평수는?
40평형이 넘어요.
아, 여기 42평형이지?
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복지리 하면 다 분양가 대비 평수가 큰 거 다 안단 말이죠.
알겠습니다. 얼른 보러 가시죠.
햇살이 따가워. 가자.
<laughs> 검은 거 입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가. 야, 근데 가다가 햄버거 하나 먹고 갈래?
아니, 팀장님, 뭐 햄버거예요. 여기 빨리 촬영해야지.
먹고 가. 내가 살게. 먹고 가.
아, 이거는 초등학교잖아.
어여 와, 어여.
아니, 너 여기로 가, 빨리.
아니, 초등학교 저 쭉 있다고 했잖아. 길 건너에.
아니, 빨리 와요.
자, 가자.
<laughs> 알겠습니다.
3분 걸렸어. 도보로.
차 타고 온 것 같은데?
아이고, 걸렸냐?
<laughs> 네.
자차로 1분도 안 걸렸어요.
맞아요.
네, 오늘 현장 대단지입니다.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 필로티 구조와 여기 지상 주차 해가지고 라인만 100%인데 엄마 차, 아빠 차 두 대까지 놓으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팀장님. 얼른 해주세요.
예, 가자. 우리 요렇게 계단 없이 평지로 해드렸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1층에는 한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2, 3, 4층에는 한 층에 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CCTV 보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실 공간인데 사이즈 어떠세요?
와, 팀장님, 여기는 그냥 말할 필요가 없지.
말해 뭐합니까? 키 큰 장이 미러로 3개 밑에 띄움 시공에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는데 이 짝으로 보시면 또 우리 주부님들을 위한 팬트리 공간이에요. 들어가 볼게요.
와, 팬트리도 엄청 크다.
잔짐 때려 넣으셔도 되고요. 내가 신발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다 다 때려 넣으셔도 돼요. 바로 우리 실내 공간 들어오셔서 첫 번째 방 가실 건데요. 3,000에 2,800이에요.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 잘 시공되어 있고 뒤쪽에 뻥 뷰입니다.
근데 팀장님 여기는 창도 큰데, 와, 시원시원하다.
오늘의 집은 앞뒤가 다 뚫려 있어요. 첫 번째 방인데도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을 마련해 드려가지고 우리 따로 돈 들일 필요 없어요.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자녀 방이나 우리 부모님 방 하나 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 가실 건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3600에 3700이다요.
와, 여기도 진짜 크다.
안방 같죠?
네.
우리가 경기도까지 집을 알아보시러 오시는데 작으면 안 되잖아.
아, 근데 여기가 원래 인기가 엄청 많은 현장이잖아.
방을 크게 크게 빼드렸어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 잘 시공되어 있어요. 앞쪽으로 각 방 개별 온도 조절기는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사이즈도 아유, 여기 복지리는 말할 필요가 없어.
아, 여기는 진짜 팀장님 크기는 그냥 냅두면 돼.
마음껏 샤워하셔도 돼요. 욕조 넣어드렸고요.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기본적인 도기 제품 잘 시공되어 있는데 여긴 또 우리 비데 하나 설치해드렸고요. 여기 안 보이는 공간에 디테일하게 우리 주부님들 청소하라고 스프레이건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바로 주방 공간 가실 건데 정말 주방을 보고 문의가 굉장히 많았죠, 팀장님.
와, 팀장님 여기는 와, 진짜 그냥 할 말이 없어.
그죠?
네.
오늘 이 현장도요, 몇 세대 안 남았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큰 집 마련할 기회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사이즈 안 물어봐도 되겠죠?
그냥 와서 보시면 그냥 놀라실 것 같아요.
그냥 갈까요?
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작지 않고요. 앞쪽으로 1구짜리 하나 넣어드렸어요. 내가 식탁이 따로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앞쪽에 6인용, 8인용까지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위에 식탁 등 마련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팀장님, 이거 식탁등도 좀 약간 펜땡 <laughs> 그 모양이네.
네. 네. 펜땡.
<laughs>
앞쪽으로 냉장고 박스 확보되어 있잖아요.
네.
준마팀장 개인적으로 비어있는 거 싫어하는 거 아시죠?
근데 원래 이 현장은 비어 있어.
그러니까 그래도 싫어해요.
그거 어떻게 해?
제가 한번 채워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믿고 나오세요.
아, 팀장이 채워준다고?
네.
그 협의한 거야, 건축주랑?
아, 이따 해보려고.
<laughs> 네, 알았어요.
<laughs> 일단 질러보고.
알겠습니다.
위쪽하고 여기까지 다 수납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왼쪽으로 보시면 이게 다 수납입니다.
와, 여기는 진짜 수납도 진짜 굉장해요.
야, 그래서 주부님들이 제일 좋아하세요. 요 앞쪽에는 없다.
여기는 이제 식탁 냅두시면 딱 맞겠다.
그러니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맨날.
비밀의 공간.
그냥 거기도 그냥 이거 뭐 서랍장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죠. 비밀의 공간이라고 했잖아.
네.
그냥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아이고야.
오, 이거 여기도 굉장히 좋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쫙 수납 공간이었는데 여기 하나 더 팬트리를 마련해 드려가지고 잔짐 많으신 분들한테는 적합한 현장입니다.
상부장이 없는 대신 완전 진짜 뻥비의 개방감을 드렸죠.
여기 내가 한번 비춰봐 드려야 되겠다.
거실창 아닙니까?
와, 근데 주방창도 이렇게 크게 빼놓으니까 진짜 시원시원하다.
우리 주부님들 음식할 때 덥죠?
네, 맞아요.
짜증나거든요. 아, 이런 창이 있으면 그냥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설거지 할 맛 날 것 같아.
네, 와이드 개수대랑 후드 3구 하이라이트까지 잘 시공되어 있는데 여기 하나 광파 오븐렌즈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다용도실인데 팀장님 바닥 한번 비춰봐 주시겠어요? 밑에까지 또 우리 보조주방 앞에까지 보일러가 들어옵니다.
여기 단차를 주셨구나, 아예.
네, 겨울에 따뜻해. 가스레인지 넣어드렸습니다. 뒤쪽으로 시스템장 무료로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잔짐 때려 넣으시고요. 이쪽에 워시타워 자리예요. 2대, 3대까지 넣으셔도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환기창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야 곰팡이가 소멸 그 자체라니까.
그럼 진짜 여기는 창들도 크게 크게 나으신 것 같아요.
주부님들을 위한 주방인 것 같아.
그거 딱 좋아하죠.
딱 좋아. 거실 공간인데 늘상 줌마 팀장 얘기하는 멀리 가야 돼. 한참 가야 돼. 아직 안 갔다. 어떠세요?
와, 그 크기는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창가 쪽이 4,800이거든요. 근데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이니까 아이 정말 진짜 막 운동도 해도 되고 줌마 댄스도 쳐도 되고 마음껏 하세요.
<laughs> 진짜 아무거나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전열기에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까지 은은하게 해드렸는데요. 방은 강마루고요. 복도와 거실은 포세린 광폭 타일로 해드렸어요. 줄눈까지 다 시공해드렸으니까요. 따로 돈 들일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줄눈 해도 한 100만 원 하거든.
오, 그렇죠. 소파 자리와 아트 월 자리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근데 진짜 커.
안방 공간인데 3200에 4300
와, 사이즈가 그냥 이거 팀장인데 3200이 요거 빼고잖아.
빼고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이 나와 있는데 하나 더 해드렸어요. 그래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Two bed large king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붙박이가 있는데 안쪽에 또 시스템 행거까지 해드렸어요. 여기는 센스 있게 문을 막지 않고 서랍장으로 다 해드렸으니까 우리 주부님들 계절옷 뿐만 아니라 데일리 옷까지 충분히 넣으셔도 돼요. 팀장님 여기 화장대 마련해드렸습니다. 의자 갖고 오세요. 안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면 시스템 행거가 요렇게 다 여기까지요.
와, 그러니까 이 붙박이장도 다 해주시는 거잖아.
어이, 그럼요.
오, 근데 이게 시스템장까지 다 해주시는 거야?
그럼요.
진짜 대박이다.
제 복지를 짱인 것 같아요. 드레스룸은.
와, 진짜 큰 것 같아요.
그쵸? 부부 욕실 가실 건데 부부 욕실 사이즈도 나쁘진 않다. 우리가 작으면 작다고 얘기하잖아요.
좀 작어. <laughs>
웬만하면 메인 욕실 쓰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냥 세수 용돈 정도로만 사용하시고요. 샤워기 마련해 드렸습니다.
아, 그냥 급하실 때만 쓰시면 될 것 같다.
오, 여기 비데도 넣어드렸어요. 비싼 거야. <laughs> 팀장님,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어떠셨어요?
팀장님, 뭐 양주는 뭐 말할 게 없죠.
특히 복지리.
그쵸.
말해 뭐합니까? 정말 인기가 많았던 현장이라 잔여 몇 세대 안 남아서 저희가 또 발빠르게 촬영을 왔고요. 오늘의 현장은 6개 동에 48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입니다. 인프라 아까 초반에 다 저희가 영상 촬영했잖아요. 도보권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2억대 후반, 실입주금 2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저랑 같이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아시죠? 같은 집이라도 혜택들 좀 많이 받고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집은 진짜 커. 아, 짱짱.
짱이죠.